울타리 왜 안 돼요?
쭉쭉. 여기.
울타리를 또 만들었습니다.
울타리 안 돼요.
왜 울타리 만들어주자.
울타리 안 돼요.
울타리 또 만들었습니다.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준비합니다.
이건 무슨 길이야?
몰라.
그래? 이 길을 따라가면 뭐가 나와?
몰라.
몰라?
사다리가 있다.
우와!
뭐?
진짜?
사다리가 있다.
진짜 사다리가 있네?
짜자자. 포크레인 와주세요. 포크레인 또
포크레인 출동!
문이 안 피. 그 출동. 출동.
사다리를 타고 포크레인 어디로 가는 거야? 가짜 따따한테 갔네?
이렇게 터널 갇혔나봐. 터널 갇혔나봐.
가짜 따따, 뭐하니?
이제
다시 내려오세요. 조심히 내려오세요.
여기 사다리 타고 내려오니 정말 신난다.
헉, 조심히 내려와야 돼. 사다리 타다 넘어질 수 있어. 집으로 들어왔구나. 포크레인 이제 쉬어. 문 닫아줘. 포크레인 잘 쉬도록.
문이 안 필요해.
문이 안 필요해? 왜? 포크레인도 문이 필요할 수도 있잖아. 비도 맞을 수 있고.
아니야. 이게 있어서 그래.
이게 뭔데?
응.
이게 뭔데?
지붕.
오, 맞았어! 그래, 우리 책에서 봤잖아. 문이 왜 필요하다고 했지?
한 문은 두 개는 여기 받치고, 여기 받치고, 됐다!
응. 응.
반.
응. 가령아, 근데 우리 문이 왜 필요하다고 했지?
밖에 나갈 때 두려울 때 하는 거야.
응. 맞아. 우리 책에서 도둑고양이가 생선을 몰래 훔쳐갔잖아. 문이 없으니까. 기억나?
응.
그래, 도둑이 될 수 있어. 문이 없으면. 아주 중요하다고.
여기 문을 닫았네.
응, 우리 집도 문을 꼭꼭 닫아놓잖아.
왜요?
낯선 사람이 들어오면 어떡해?
응? 우리 집은, 가령아, 우리 가족만 같이 머무는 곳이야.
할머니는?
할머니도 우리 가족이지.
할아버지?
그럼 할아버지도 우리 가족이지.
응, 이모?
응, 이모도 우리 가족이지.
고모.
맞아, 고모도 우리 가족이지.
크레인 도와주세요.
어, 포크레인 출동!
여기 있습니다.
출동! 출동할 때 무슨 노래를 불러줄까?
아니야, 모르겠다.
모르겠어?
응.
삐뽀 삐뽀. 어, 이 노래 아닌데? 그 무슨 노래 해줘야 되지? 출동! 사다리 타고 올라가세요, 어서!
알겠어요. 쭉쭉쭉쭉.
쭉쭉쭉쭉. 포크레인 출동! 어떤 친구를 도와줄까? 헉, 멀리 멀리 달려가네. 아기 토끼? 토토? 어, 토토가 떨어졌어요!
이제 됐다.
무슨 일을 하고 왔어, 포크레인은?
이렇게 문제가 생겼대요 하면 터널을 이렇게
문제가 생겼어?
문제가 생겼다가 다시 돌아가는 거야. 예. 문을 여는 거야.
문 열어요.
문 열어준다. 맞습니다. 주차장. 자고 동안 이렇게 포크레인 이렇게 물을 가져가서 이렇게 비도 맞을 수 있다.
응, 그래, 그래.
문을 꼭 닫아놔야 돼.
맞아, 도둑이 들 수 있어. 지붕이 있으니까 이제 비는 안 맞을 거고. 가령아, 이건 뭐지, 옆에?
벽
맞아, 벽! 벽이 있으니까 바람도 막아줄 거야.
꼭 잠겨놨다.
응. 꼭 잠갔어요.